승자전 일 세트 경기입니다. 테란 정영재 선수예요. 첫 번째 상대를 꺾고 올라온 정영재 선수고요. 이에 맞선 저 김명운 선수입니다.
선수의 준비 잘 된 이런 경기 운영도 굉장히 빛났고 사실 저그전이 조금 오늘 자신 없다 이런 이야기는 했거든요.
네.
아무래도 테란전 연습에 좀 집중을 많이 해서 예, 그랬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반대로 이제 생각을 해보면은 어쨌든 뭐 온라인상에서도 조금 더 자신이 승률이 조금 더 낮고 자...
여기서 앞마당 가져오고 난 이후에 가스 채취 준비 중 김명운 선수고요. 상대 정영재 선수도 유영진 선수 꺾고 올라왔고요.
네, 본인의 십육 강 첫 경기 또 승리를 했기 때문에 오늘은 좀 그 아, 마음속에 좀 긴장도가 있다고 하더라도 많이 긴장하지 않은 상태에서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된 것 같아요.
네. 네. 그것도 이제 쟁쟁한 선수들 꺾어내면서 올라온 정영재 선수 자신감도 좀 붙었습니다.
네. 실제로 이야기를 해보니까 이전 시즌에 이제 오프라인 무대에서 정영재 선수를 만나서 이런저런 얘기를 해보면은 말투에서부터 약간 긴장감이 느껴졌는데 오늘은 좀 표정이 편안하더라고요.
네.
네.
테란 위치는 발견했는데 머리 하나 때문에 깊숙이 들어가지 못하고요.
음. 라는 그런 것까지도 생각을 해서 좋은 시기에 또 sunken 지어버렸습니다.
네. 삼 hatchery 올리고 난 이후에 spire예요. 테크 건물 올라갑니다. 머신 샵은 완성됐고 추가 팩토리 올라가요. armory도 조금 있으면 완성. 앞마당 command center도 곧 완성. 일꾼 붙이면서 자원 채취 들어가고 있고.
이런 그 공격들에 뭐 아, 많은 자원이 투자됐다기보다는 그냥 적당히 하다 뭐 안 되면 뭐 아홉 시 편안하게 가져갈 만한 확장도 갖고 있다 보니까 마음은 그렇게 무겁지 않아요.
네.
네.
뮤탈리스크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냥 단순하게 뮤탈부터 시작할 만한 어, 공격이라고 생각을 했었을 텐데 갑자기 저글링이 부대 단위로 나타나니까 입구 쪽 디펜스에도 좀 신경을 써야 되고 신경 쓸 게 조금 더 많아진 상황이 되는 거죠.
네.
게다가 뮤탈이 합쳐졌을 때 에, 뭔가 조금 더 이제 까다로운 공격이 될 가능성이 높아서 골리앗은 또 멀리 못 나오는 약간 방어 지, 지향적인 상황이 돼야 되고.
공격 액션 취하면서 추가 hatchery를 올리고 있습니다.
네.
본진 안쪽에도 골리앗이 갖춰져 있어서요. 적극적으로 견제는 불가능한 상황.
네. 그러는 가운데 이제 아홉 시 쪽에 어, hatchery 가져가는 어떤 그 지금 상태에서 흔들리지 말고 최대한 골리앗 머리 숫자 늘려가면서 업그레이드에 지금은 자원을 좀 투자를 해서 시간을 좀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 네. 네. 터렛 두 개의 압박이 만만치가 않고 있고 열한 시 쪽으로 드론 하나 뺐거든요. 추가 확장 가져가네요. 아홉 시에 이어서 열한 시까지 가져가요.
나름 몰래 확장이죠. 이 컴셋이 빨리 올라갈 수가 없는 테란의 메카닉 체제입니다.
네. 추가 팩토리 올리면서 골리앗 위주로 병력 생산하고 있고 뮤탈리스크 일곱 기, 그 타이밍에 김명운 선수 열한 시 쪽에 확장.
네. 일 차적으로 지금은 어, 의심할 만한 적의 확장 기지는 아홉 시 혹은 여섯 시 이런 쪽이거든요. 왜냐면은 본진 앞마당 근처에서 가까운 이런 지역 쪽이 수비하기도 쥐-, 쉬운 이런 그 멀티이기 때문에 그쪽만 만약에 이제 머릿속에 염두에 두고 있다가 갑자기 지금은 열한 시 쪽에 있는 멀티가 발견이 되면은 나중에 발견되면은 되게 놀랄 것 같습니다.
네.
그런 부분들을 어쨌든 지금은 어, 김명운 선수가 이용을 하고 있어요.
네. 이렇게 들어갈 것 같은 액션을 취하면서 준비한 건 다수의 드론 생산이거든요.
네.
하나 찔러 넣으면서 본진 상황 봅니다. 팩토리 올라가고 있는 숫자까지 보죠.
저글링 한 부대 그리고 뮤탈 일곱 개로 그냥 협박만 하고 추가적으로 포커스 지역까지 우선적으로 선점을 한 상태예요.
어우. 네. 일꾼을 부대 단위로 좀 붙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챔버 업그레이드까지 준비 중. 히드라 테크도 올리고 있고요.
예. 이제 또 이 상대방의 그 병력에 맞춰서 이 자신의 그 밸런스를 맞추는 것이 필요하겠는데요. 이게 뮤타를 일단 아, 또 이 집어넣었던 것이 탱크 숫자 확인이라던가 이 팩토리의 그 머신 샵 개수.
네.
음.
예, 뭐 일단 머신 샵이 많으면 많을수록 탱크의 숫자를 많이 뽑겠다라는 그런 아, 의미이기도 하니까요. 탱크가 많다면 뭐 퀸을 활용해주고 탱크가 적다면 뭐 히드라와 뮤타를 섞어주는 그런 운영을 아, 할 수 있겠는데, 자, burrow도 꽤 괜찮습니다.
그렇습니다. 시야 확보용으로는 아주 좋죠. 상대방의 병력 조합에 맞춰서 말씀해 주신 대로 자신의 병력 조합을 유동적으로 바꿀 수 있고 우선적으로 열한 시 확장 기지는 지금은 상대방 입장에서는 모르는 상황이니까 네, 여- 제일 먼저 의심하는 데가 말씀드렸듯이 여섯 시, 그다음에 뭐 아홉 시, 뭐 요런 쪽 이런 쪽을 우선적으로 의심을 하거든요.
네. 시야가 좀 없기 때문에요. 음.
왜냐면 공중동선으로도 혹은 육로로도 지키기 쉬운 확장 기지라고 판단이 되니까.
네.
그래서 저그의 의도를 지금은 파악하기가 좀 힘들죠.
네.
네.
정확히 어떤 생각을 갖고 있을 건가. 그러니까 그 생각을 알아채야 진출 시기를 잡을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실 열한 시 쪽을 일찍 발견했다면 저그가 가장 취약한 구간이 사실은 지금이거든요.
네.
지금인데 열한 시 방향 쪽에 대해서 지금은 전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과연 어떤 이제 그 시도를 하게 될까? 계속해서 앞마당 자신의 입구 쪽에서만 약간 어슬렁거리고 있어요.
네.
예.
그 빠른 발빠른 움직임은 아직 나오지 않고 있고.
예. 그러니까 저그의 실상은 지금 약해요.
네.
드론만 잔뜩 뽑아놨던 거거든요.
이게 다예요, 병력이.
근데 테란은 스캔도 여기저기 썼고 저게 왜 확장이 있어야 될 만한 시기에 왜 없지?
그렇죠.
저기가 가장 먼저 지어져야 될 그, 아, 추가적인 그 포커스 확장인데 그다음 병력이 많은가?
네. 네.
아, 잘 모르겠다. 그 상태예요.
네.
군데군데다 지금 burrow 해놔가지고 시야 확보까지 해놓고 있거든요.
혹은 쓰리가스에서 그냥 멈춘 상태에서 lair tech의 병력 다수를 가지고 뮤탈 다수 혹은 뭐 히드라 섞어서 이런 식으로 병력을 준비하나 머릿속으로 갖은 상상을 많이 하고 있을 거예요.
네.
본진 스캔을 찍어봐도 아직 lair 단계거든요.
음.
그런 상태에서 상대 멀티가 주변부에 지금은 어, 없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은 좀 여러 가지로 생각에 많이 빠질 수 있는데 더 머리를 복잡하게 만들기 위해서 오버 지금은 속업도 됐고 추가 확장 예상 지점에 히드라를 갖다 옮겨놓기도 했어요.
아. 네. 지금 열두 쪽에도 병력 배치해놓고 시간 끌렸어요.
네.
예.
이 시간 좀 버는데 성공을 했고 이 다수의 물량까지도 쏟아낼 준비가 끝난 김명운 선수거든요.
예.
네.
자, 일단 쭉쭉 이 자원들 이 병력 쪽으로 환산시켜 나가면서 아, 지금 자체의 그 화력 자체는 센데 이 화력을 지금 당장에 쓰지 못하면 많이 먹은 쪽이 더 세지거든요, 이제.
네.
그렇죠.
그렇죠. 기도.
저, 저 히드라도 사실 정면으로 용감하게 들어가서 싸울 마음이 아예 일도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골리앗만 어, 제일 뒤쳐져 있는 골리앗만 딱 잡아내고 난 이후에 뒤로 지금 빠지면서 시간을 끌겠다는 의도가 다분히 지금은 보이는 경기 운영이거든요.
네. 기동성을 이제 이용해서 흔들 준비까지 아래쪽 병력 나눠놓고 있고 좀 속업
네.
예.
끝났거든요. 오버로드는.
계속 간을 보고 있습니다. 간을 보고 있고 뭐 어쨌든 이 테란의 병력들이 숫자가 줄어든 건 아니니까
네, 한 방.
그렇죠.
자, 이거 제대로 한번 꽝 하고 붙게 된다면
병력은 많아요.
히드라의 히드라의 의도적인 움직임에 아 이거 시간 끌려고 하는 느낌이 정말 강하게 든다 싶으면은 지금 내가 힘이 세다는 것을 알고 상대방의 앞마당 쪽에 시즈 모드 잡아놓고 그냥 밀어버리면 그만이거든요.
특별한 일이 없다면 힘들어요.
네, 여기 그 못 뚫죠. 지금 갑니다, 갑니다.
네, 고민 없이 시간 더 안 끌렸어요 지금 정영재는.
네,
와, 이거 이 정도 숫자의 탱크 이 소로에 배치가 되면 히드라로는 그냥 견적이 안 나옵니다.
네. 야,
네.
예, 예, 진짜 맛있는 밥이에요.
이, 여기는 급소거든요. 일곱 시 쪽은요. 네,
복잡하게 생각했으면 말릴 수도 있는 건데 뭐 자신도 뭐 메카닉 병력 유지하려면 멀티도 먹고 업그레이드 더 기다리고 뭐 이런 생각이 지금은 아니라 있는 병력 가지고 우선 싸우자예요.
네. 우와. 야, 좀 탱크가 많아서요.
네.
자, 뮤탈은 그냥 녹죠, 순식간에.
자, 뮤탈 그리고 히드라 어쨌든 머릿수로 바꿔서 한 번만 시간 끌면은 자원은 내가 많다 이 생각을 하고 있을 텐데.
네. 야, 이거 병력 많아요, 병력 많아요, 병력 많아요.
아, 녹아요. 예,
와,
다 녹아버립니다.
예,
녹았어요.
녹여요, 녹여요.
오히려 오히려 테란보다 김명운 선수가 더 흔들렸어요.
네.
지금 저 가스 천오백이 지지.
네, 취재 한방 병력 끝내는 성공을 했습니다. 일 대 영 정영재 선수 앞서 나갑니다.
네, 그냥 뭐 머릿속에 복잡한 건 없이 당장에 내가 힘이 세다라는 것을 그냥 그대로 이용하면서 어, 상대방의 앞마당 쪽으로 공격을 들어갔어요. 테크가 낮으면은 히드라 위주의 부대 편성이겠지. 예, 이런 어떤 그 어, 어, 확실한 어떤 자신감을 가지고 탱크 어, 추가해서 그냥 뭐 멀티 체크 이런 것도 필요 없이 그냥 앞마당 쪽에 그냥 심장부를 쳤습니다.
네. 그렇습니다.